구독!
좋아요!
알람 설정! 예!
와.
네.
민주주의를 다시 한번 지키는 모습을 목도하게 돼서 너무 감격스럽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막 우시더라고요. 그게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. 그때 시험 기간이었거든요. 기말고사 기간이었는데 바닥에 앉아서 문제집을 풀다가 윤석열 파면된 월요일입니다.
공부했구나. <laughs> 저희 작가가 세상이 아름다워 보인답니다. <laughs> 저 한 줄 듣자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밤잠을 설치고 가슴을 졸였어요.
파면한다.
전화벨로 넣을까 봐.
<laughs>
자,
금요일 선고 이후로 몇 번을 돌려봤는지 모르겠습니다.
빠졌네. <laughs> 빠졌어 우리 스태프들이. 거리 영상 있나요? 우리 스태프들 나왔나? <laughs> 자, 거리 영상부터 봅시다 또.
그러면 영상 준비되는 동안 잠깐 이야기를 덧붙이자면, 네.
<laughs> 잠깐만. 출근들은 했어? 응답이 없네 제작진. <laughs> 자, 네.
왜냐면 제작진들이 지난주까지는 윤석열 탄핵 인용이 안 되면 우리 다 같이 죽을 수도 있다 하면서 아주 긴장된 상태로 일을 했었거든요.
네. 제작진 우리 그 인사 담당이 그 걱정하는 일부 스태프들에게 걱정하지 마라. 퇴직 처리를 일찍 해주겠다. <laughs> 진작에 퇴직한 것으로 일찍 처리해주겠다고. 말을 해주세요. 나한테. 예?
말도 안 해주네.
말을 안 해줘.
<laughs>
자, 얼마나 마음을 졸였는지. 아, 저분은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이죠.
네, 이태원 참사 유가족분들이 굉장히 많이 눈물을 흘리셨다고 하더라고요.
홍수아 기자도 울었어요. 울고. <laughs>
아까 광주에서 찍은 영상이 잠깐 나왔던 것 같은데 그런 인터뷰도 있었습니다. 한 어머니께서 고등학생 때 이 광장에 섰다가 다시 나왔는데 민주주의를 다시 한번 지키는 모습을 목도하게 돼서 너무 감격스럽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막 우시더라고요. 그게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. 그리고 학생들 영상이 나왔잖아요.
학생 영상 많이 나왔죠.
그 집회 때도 무대에 올라가서 발언하는 10대들도 있고 했는데 우리나라 학생들이 굉장히 똑똑하다는 걸 전 다시 한번 느꼈는데 저희 그 지역구 도봉구에서도 중학생들이 여의도에 와서 그 응원봉을 들었어요. 그리고 제가 여의도 집회 때 인상 깊었던 건 그 윤석열 탄핵 소추안 가결을 외치면서 학생들이 그때 시험 기간이었거든요. 기말고사 기간이었는데 바닥에 앉아서 문제집을 풀다가 음악 나오면 또 응원봉 흔들고 막 그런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.
공부했구나. 공부는 안 됐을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그거 찍어서 엄마 보여주려고 그랬던 거지.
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할 때
그때 알았어요?
확신을 했습니다. 그 전에도 분명 좋은 길로 긍정적인 길로 가고 있다라고는 했지만 지금까지 오는데 우리나라에서 너무 말도 안 되는 예상치 못한 일들이 많이 있었잖아요.
가고 있다. 마지막 순간에 그랬구나.
그러나 할까 봐. <laughs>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올까 봐.